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아휴, 그렇잖아도 방학인데 뭉치 얼굴도 못 보여드리고. 내일이요? 아, 그렇긴 한데 방학도 다 끝나가고. 아, 알았어요, 삼촌. 예, 그러세요.
엄마,
어, 뭉치야. 너 과수원 삼촌 댁에 가야겠다.
과수원 삼촌 댁? 지금?
음, 지금 말고 내일.
어, 학원 가야 하는데.
할아버지께서 너 보고 싶으시대. 계약하기 전에 며칠 다녀오자.
어? 뭉치가 먼저 와 있네?
정말? 뭉치가 웬일이야? 아, 영어 레벨 테스트 때문에 일찍 왔구나.
아니야.
아니긴, 미리미리 공부하지.
그런 거 아니야. 나 과수원 삼촌 댁에 가야 돼.
과수원?
과수원?
와, 부럽다. 근데 너 좋은 데 가면서 왜 그래?
좋으면 너나 가.
<laughs> 뭉치야, 나는? 우리 셋이 가면 재밌겠다. <laughs> 어, 언제 가?
내일.
내일? 내일은 나 안 되는데.
다 챙겼니?
아니야.
음, 여태 뭐 했어? 어디?
싫어.
응? 뭐가 싫어?
화장실이야. 과수원 가면 화장실도 불편하고 모기도 많고.
또? 음, 할아버지께서 뭉치를 많이 보고 싶어 하신대. 뭉치 너만 가면 내 강아지, 내 강아지 그러시잖아. <laughs> 우리 뭉치 걸음마 배울 때도 할아버지가 뭉치 손잡아 주셨고, 응?
알았어요. 그 대신 친구들이랑 같이 가도 돼요?
응? 아, 그럼? <laughs> 엄마가 가방 챙길 동안 친구들한테 전화해봐라. 응?
네! 저 드림이 누나한테도 물어봐야지.
같이 가지 못해서 미안해, 얘들아. 꽃가게 할머니 일을 도와드리기로 해서 말이야.
같이 가면 좋을 텐데.
너희들끼리 가는 건데 잘 갈 수 있겠어?
네!
네.
아, 잠깐만. 아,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자, 이거.
이게 뭐예요, 언니?
누리야, 한번 펴보자.
어, 어, 지금 말고. 나중에 혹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오면 그때 펴봐.
누나가 그러니까 진짜 궁금하다.
어딜 가든 하나님이 인도하실 거야. 기도하는 거 잊지 말고.
네.
네.
어? 근데 찰스가 늦네?
Oh, sorry. 아, 아,
가방은 뭐야? 너무 많어.
Secret.
자, 그럼 기차 타러 출발!
우와, 산이다, 산. 아, 멋지다.
Wow, country.
우와, 강이다.
Wow, river.
난 수박서리 할 거다.
What? 수, 수박 소리? Oh no! 아, 아, 방구 냄새. 아, 누구야? 방구 낀 사람. 아,
난 안 꼈는데.
시골이잖아. 거름 냄새야.
아, 으, dirty. 아, so dirty.
시골에 왔으면 시골을 느껴봐.
뭉치, your uncle 어디 계시냐?
어, 우리끼리 찾아갈 수 있다고 마중 나오시지 말라 했는데.
What? What? 아, 안, 안 나오셔? 아, 그, 그럼, 그럼 우린? 우리 뭐 타고 가?
버스.
사, 바, 버스? Oh no! 버스 no! 아, 뭉치, 택시 불러, 택시.
가방 좀 치워. 좁잖아.
아이, 택시 타면 좋았잖아.
어, 철수야, 옆에 할머니가 네 가방 깔고 앉으셨어.
What? Oh, my bag! Oh, no. 아, 아직도 뭐, 멀었냐?
다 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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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파. 아, 먼저 가. 아.
빨리 와, 그럼.
아이고, 누구냐? 뭉치냐?
할아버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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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가지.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뭉치랑 같은 반 친구 이누리예요.
오냐, 오냐. 아이고, 아이고, 싹싹 두어지. 아이고, 오느라고 힘들었지?
재밌었어요.
아, 배들 고프지? 자자자, 어여 가자.
네.
아이, 그런데 왜 둘이냐? 네 엄마 말로는 셋이랬는데.
저기 뒤에 오고 있어요.
어, 그럼 저 먼저들 가거라. 내가 가보마. 어?
에?
아, 얼른 얼른 가야지. 어물쩡거리다가 그 피 빨린다. 어?
왜? 피? 피? 드라큘라? 어?
목이다, 인석아.
아, 아, 아,
<laughs> 아, 어른을 봤으면 인사를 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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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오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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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자, 야, 야, 어여 가자.
우, 우와, 많다.
아, 패션도 모르냐? 패션. 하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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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벌레가 많냐? 아우차, 아우차. 아, 모기도 많고. 아, 아, 간지러, 간지러.
어디, 어디?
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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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많이 물렸네.
아, 아우, 아, 가려워, 가려워.
가렵겠다.
아, very, very 가려워, 가려워, 가려워.
<laughs> 아, 그 안 자고들 뭐하냐?
에이, 어, 어, 누리는요, 할아버지?
<laughs> 피곤했는지 아, 이부자리 깔자마자 잠들더라. 응?
아, 아, 화장실 가야지.
<laughs> 아이, 머리 조심.
아, 아, 아,
아이고, 이래 이래. 그 옛날 집이라 천정이 낮다. 응? 벌떡벌떡 일어나면 머리 찢지.
아우, 치, 아우, 아파.
<laughs> 가만히 있자. 머리 찌은 데는 그게 직방이다.
에?
자, 내가 얼른 가져오마.
어?
자, 특효약이다.
어?
뭔데요, 할아버지?
그 된장.
어?
What?
옛날부터 이거 하나면 다 돼.
아이, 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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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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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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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응. 자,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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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가만. <laughs> 다 됐다. 내일 아침이면은 아주 개운할 게다. 에? <laughs> 자, 자, 그, 저, 오줌은 요강에다 놓으라.
에? 요강이요?
요강이요?
그 마루 끝에 두었다. 한밤중에 변소 찾느라고 애쓰지 말고, 에? 거기다 누워. 자, 늦었는데 그만 자거라.
어?
음.
오, 오, 아우, 배드 스멜. 오. 아, 머리 감아도 된장 냄새나. 아우, 된장남. 아우, 아우, 웃지 마. 아우,
아우, 아이 더워. 아, 이럴 때 수박 한 입만 먹었으면 좋겠다.
아, 냄새. 어?
수박 먹고 싶지 않냐?
아, 워터멜론? 아, 좋지.
야, 수박서리 하자.
어? What?
그래, 수박서리. 과수원까지 왔는데 수박서리 하고 가야지. 야, 요강 찾냐?
요강? 아, 그게 아니라 수박을 위한, 수박에 의한 수박의 서리. 아, 준비를 해야지.
어? 그게 뭐야?
보긴 <laughs> 들키지 않게 변장. <laughs> 아, 자.
오.
오케이. 어?
아, <laughs> 난 이거. 이, 가자.
오케이. Let's go.
어, 잠깐만.
어?
이것도 가져가자.
어?
필요할지도 몰라.
아, hurry up.
오케이.
여기냐?
어, 그런 거 같아. 여기가 우리 할아버지 수박밭이야. 가자.
아, 가자.
야, 왜 내가 앞에 가는 거야? 찰스, 네가 앞에. 어.
누구요?
뛰어!
야, 그, 아, 야,
찰스! 찰스 지팡이 놓쳤어!
아, 그냥 가자.
안 돼! 할아버지 지팡이야!
Come on, please.
이게 뭐야? 지팡이 잃어버리고 길도 잃어버리고.
뭉치 너 때문이잖아.
내가 뭘?
네가 남의 밭에 갔잖아. 니네 grandfather 거라며. 하!
아, 무서워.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나중에 혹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오면 그때 펴봐.
어, 맞다, 그거.
어? 어, 뭐야?
아, 아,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나한테 랜턴 있어.
아,
아, 자, 자, 아, 읽어봐.
어, 어, 성막이 세워진 날에 구름이 그 위에 있었으니
아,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떠나온 지 이 년.
아이, 더워 더워. 아유, 광야라서 뜨거운 햇볕을 피할 것도 없고. 아유,
이러다가 우리 약속의 땅에 가기도 전에 죽는 거 아니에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애굽에 남아있는 건데. 아유.
아니, 저건...
어? 하나님이 구름 기둥을 보내셔서 뜨거운 햇볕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네.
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 기둥으로 더운 햇볕을 막아주시고 불 기둥으로 추운 밤 공기에서 지켜주셨어요.
다들 일어나시오. 구름이 움직이기 시작했소. 저 구름 기둥을 따라갑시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길을 잃어버리지 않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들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구름이 떠오르면 언제든지 행진을 했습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 이야기?
두리미 누나가 우리한테 구름 기둥 이야기를 왜 할까?
I don't know.
어,
아, 아, 컴퍼스라도 있었으면.
어, 어, 나침반?
어.
우와, 맞아! 하나님이야!
What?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이 우릴 할아버지 집으로 데려다 줄 거야.
어떻게?
기도해야지. 아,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 도와주세요.
우리가 아직까지 무사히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 집을 잃어버렸어요. 할아버지께서 우리 찾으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잘못했어요, 하나님.
어?
아시아!
어? 어? 무슨 소리야 이거?
뭉치야!
어? 어?
아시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희 여기 있어요!
우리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요, 여기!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오, 아, 구름 기둥이라.
네.
아이고, <laughs> 제법이로구나. 아, 그냥 마냥 철부지인 줄만 알았는데, 아이고, 제법이다. 고생했다. 어?
아, 숲속 정말 정말 무서워요. 아, 무서웠어요.
다시는 남의 밭에 들어가면 안 된다. 어? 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숨어버려서도 안 되고.
네.
네.
누리는요?
음, 잘 자더라. 아침에 그 누리한테 해줄 이야기가 많겠구나. 어?
네.
네.
<laughs> 아이고, 이 벌써 새벽 한 시다. 어여 자고 내일은 내과도 가고 원두막에서 수박도 먹고 어, 재밌게 놀거라.
네. 우와. 우와.
에?
네, 할아버지.
<laughs> 예.
<laughs>
예주 친구들, 사막에 도로 표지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아요. 없어요. 도로 표지판이 없는 사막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어요. 하나님이 구름으로 인도하셨답니다. 방향을 모를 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해요. 공부든 친구든 모두 포함된다는 거. 예주 친구들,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없는 것도 언제나 하나님께 물어보고 기도로 인도하심을 받기로 해요. 그럼 안녕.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